안녕하세요, 친구들. 어, 이번 시간에는 여름 달력 만들기 해볼 건데, 그 전에 숫자를 우리가 써볼 수 있겠죠? 숫자를 이렇게 물붓으로 음, 어, 굵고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는 숫자 하나 배워보고, 그리고 편하게 자기 글씨체로 쓰는 이 제노 가는 붓펜으로 쓰는 숫자 두 가지 배워보고 달력을 만들 거예요. 근데 달력을 만들 때 꾸미기 할 재료 집에 혹시 있으면은 지금 멈추고 준비해서 오면 좋겠어요. 마스킹 테이프나 이런 스티커들 뭐 여러 음, 예쁜 거 다 붙여도 되거든요. 지금 가져오고, 그리고 그냥 이런 젤펜 있죠? 어, 달력에 토요일은 파란색, 또 주일은 빨간색, 이렇게 검은색이 얇은 펜이 들어가는 게 또 세련돼요. 그래서 이런 것도 혹시 하고 싶으면은, 음, 이, 어, 붓이 아니더라도 펜도 가져와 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이거 하고 싶은 친구들 가져오고, 제가 자료 드린 게 있어요. 자료에 보면 여러 가지 숫자가 있죠. 이 선생님이 숫자 연습을 해봤는데 굵은 숫자 하나하고 자연스럽게 자기가 나오는 숫자 하나 연습을 해볼게요. 처음으로는 그냥 편하게 써지는 자기 숫자 있죠? 어, 이거 선생님이 쓰는 선생님 숫자예요. 그래서 이 토요일은 파란색, 주일은 빨간색을 하면 예뻐요. 그러니까 그거를 빼고, 음, 자기 쓰고 싶은 글자체로 쓰세요. 귀엽고 뭐, 오, 크게 하고 싶으면 크게 하고, 작게 하고 싶으면 작게 하고 하면서, 근데 뭘 하나 크게 했으면 그걸 계속 유지해야 되는 게 좋아요. 지금 팔을 크게 했으면 팔을 크게 가보고 하고, 이런 파란색, 토요일이 파란색이죠? 파란색을 중간중간 넣어주고, 음, 십오 일이 빨간 날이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좋고, 이제 빨간 날 편하게 자기 글씨체로 어, 연습을 해보고요. 그리고 어, 선생님이 숫자 쓰는 자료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 쓰는 자료에 물감으로 숫자 쓰는 자료, 어, 이걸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올려놓은 자료를 보면서 물감으로 쓸 때는 에이포 용지 연습보다는 어, 우리 학생들한테 선생님이 나눠준 캘리그라피 용지가 있어요. 선생님이 어, 이 용지를 한 장 뜯어서 어, 거기에 물감으로 쓰는 물붓으로 하는 숫자를 연습해봐요. 왜냐면 에이포 용지는 얇아서 이게 많이 퍼지는데 이 종이는 두꺼워서 물칠을 해도 어, 조금 덜 퍼지겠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칠월 이렇게 하고 비슷한 계열의 어, 지금 블루를 했으니까 비슷한 계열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찍어주세요. 비슷한 계열을 중간에 찍어주고 어, 밑에는 선생님이 핑크를 좋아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 요일 표시는 자기 하고 싶은 색깔 <laughs> 하는 거겠죠? 요일 표시는 요 블루로 하고 아래는 핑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물로 이렇게 깨끗이 앞을 닦아주고 핑크를 묻히죠. 음. 여기, 여기를 팔레트로 쓰는 거예요. 물을 묻혀서 이게 지금 물이 뭐 이렇게 뭉쳐 있는데 지나면, 시간이 지나면 더 예뻐요. 이 뭉친 게. 그래서 그대로 나가고 잘 보세요. 일 일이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자리에 일이라고. 이거 실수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일이라고 선생님이 약간 정자체로 큼지막하게 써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중간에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면 무지하게 이쁩니다. 그라데이션 물 있는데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넣어주고, 그라데이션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 삼, 좀 핑크를 더 묻혀서 삼, 약간 서로 흐리고 진하고 이런 게 섞여야지 지금 보기엔 이상해도 이따가는 이뻐요. 그래서 이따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음, 섞이게 하시고 핑크를 삼, 사, 오, 약간 흐리게 육, 보라도 섞고 칠, 팔, 구, 십, 십일, 십, 보라가 넣고 싶다 하면 섞어주세요. 이, 십, 삼, 또 핑크가 십사, 십오, 십. 지금 이제 두 자릿수가 되면서 너무 크게 쓰면 안 되겠죠. 십팔, 그라데이션을 중간에 넣어주고, 음, 십팔 다음에 십구, 그리고 이십, 이십이 되면서 숫자가 더 커져요. 그러니까 주의를 좀 하면서 삼십일까지 써야 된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크기를 줄이세요. 그리고 숫자를 쓸 때 막 쓰는 거는 정자를 잘 쓰고 난 뒤에 막 쓰는 거가 멋이 나지, 정자체를 잘 못 쓰는데 막 쓰면은 내 눈에는 예쁜데 음, 다른 눈에는 안 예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캘리는 정자체, 뭐 직선체에서 잘 그렇게 잘 쓰면서 출발하는 거다. 스티커 있으면은 붙여주면 좋다 그랬죠. 음, 선생님이 이거 예쁜 음료수, 시원한 음료수 아이스크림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 예쁘겠어요. 그래서 학생들도 어떤 스티커나 안 쓰는 거 집에서 음, 한번 찾아보시고, 여기다가 마스킹 테이프를 더 붙여도 되긴 해요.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테두리 붙인 거를 가운데 더 어, 들어와도 되거든요. 이렇게 붙여주고, 같은 거를 붙여도 느낌이 있어요. 똑같은 거를 반복해서 붙여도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붙여줘도 예쁘죠. 지금 이게 반짝반짝거려서 그러는데 실제로 보면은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달력이 어, 만들어졌습니다. 학생들도 이렇게 달력 어, 숫자 연습을 이렇게 칠월, 팔월 해보길 바라고, 우리 이 캘리그라피 종이로 수채화를 그려볼게요. 그래서 색깔을 덜어내고 제가 자료에 준 게 이게 있어요. 그래서 빨간색 수영복 수채화가 있어요. 빨간색 수영복 수채화를 우리 한번 같이 해봐요. 약간 어, 가운데 이렇게 막 쭉 내려오고, 이게 붓이 앞이 두꺼워서 그림과 똑같이 얇게는 안 돼요. 그래서 붓에 아주 얇은 붓, 영 호 붓, 일 호 붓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없으니까 음, 그냥 이렇게 굵으면 굵은 대로 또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런 사이사이에 제가 어, 빨간색을 넣어보려고 이렇게 번지니까 미리 칠을 좀 해놨어요. 노란색 칠을. 그리고 음, 쪼리. 쪼리를 이거를 사실 이 붓은 좀 많이 앞에가 두껍죠? 그래서 이 붓보다는 그냥 펜으로 해도 돼요. 음, 나머지 마무리는 펜으로 하셔도 돼요. 얇은 선을 딸 때 이렇게 펜으로 쭉쭉 내려오세요. 선을 끝까지 연결시켜 주시고요. 중간에 끊기지 말고 밑그림 그린 데까지 연결을 시켜줘요. 어, 여기 사이사이에 마무리가 굵은 붓이라 안 됐던 부분 깔끔하게 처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남은 부분은 아까 어, 이 밑에 작게 쓰는 거 젤펜으로 쓴다고 했던 그 젤펜을 선따기를 만화에서 하듯이 해볼게요. 이거는 약간 똑같이 안 들어가도, 스케치하고 똑같지 않아도 예뻐요. 그래도 너무 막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고, 음. 방금 물감이 묻었던 데라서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여기 남자 수영복 마무리를 이렇게 펜으로 한다. 이거는 좀 굵은 선이어서 우리 제노펜으로 하겠습니다. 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가운데 마무리는 이렇게 하고, 이런 섬세하게 붙는 면은 얇은 펜으로 하세요. 여기 위에 글씨는 하얀색 젤펜으로 해볼게요. 이런 음, 펜 알죠? 컬러 젤리롤 펜. 이런 펜으로 Summer is coming. 우리 이제 다음 주에 영어 배우는데 서머가 오고 있다. 한 번만 쓰면 좀 흐려요. 그래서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이게 마르고 나서 이 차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숫자, 숫자 배웠고, 숫자 배울 때 유의사항은 자기 글씨를 어, 많이 좋아하면 되고, 자기 글씨에다가 재미있게 해보셔도 되는데, 재미있게 할 때 정자체를, 어, 정자 숫자를 내가 연습을 해보고 재미있게 하면 더 멋있어지고, 그라데이션은 물이 있을 때 다른 색, 어, tone on tone이라고 해서 비슷한 색을 섞으면 거의 예뻐요. 그래서 선생님은 핑크와 보라를 섞은 거거든요. 그러면 실패하지 않아요. 어, 그렇게 해서 우리 달력 만들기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뭘 하냐면 영어로 캘리 쓰기 할게요.